전쟁이 터지면 3일도 못 버티고 항복해야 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럽의 강대국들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지구 반대편 수십 년 동안 포방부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조롱 아닌 조롱을 받던 한 나라가 있습니다. 탱크와 대포에만 목숨 거는 구시대적 군대라는 비아냥이었죠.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자 전 세계의 시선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최첨단 드론이 날아다니는 세상인 줄 알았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승패를 가른 건 하루에 포탄을 얼마나 쏟아부을 수 있느냐는 무식한 화력 싸움이었으니까요. 유럽 4대 강국의 전차를 다 합쳐도 1,000대가 안 되는데 대한민국 혼자서 2,200대를 굴리고 있습니다. 비웃음 받던 그 고집불통 나라가 어떻게 전 세계가 줄을 서서 무기를 사가는 자유진영의 무기고가 되었는지 그 기막힌 반전 드라마를 지금부터 재밌는 경제학 연구소에서 하나하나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재미있는 경제학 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유럽 전체 전차 1,000대, 대한민국 2,200대. 이 압도적인 숫자의 차이가 피부로 와닿으십니까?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2022년 2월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이 숫자는 생존을 가르는 잔혹한 현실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미래의 전쟁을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드론이 하늘을 뒤덮고 인공지능이 적을 찾아내고 버튼 하나로 정밀 미사일이 목표물을 타격하는 스마트한 전쟁. 마치 할리우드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깔끔한 전쟁이 펼쳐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죠. 그런데 막상 전쟁의 막이 오르자 현실은 그들의 예상과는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진흙탕 속에서 서로를 향해 하루에 수천 발, 많게는 수만 발의 포탄을 쏟아붓는 마치 1차 세계대전을 방불케 하는 처절한 소모전이 벌어진 겁니다. 포탄 지름이 성인 남성 몸통만한 거대한 쇠덩이들이 쉴 새 없이 불을 뿜었습니다. 아무리 성능 좋은 드론이 적의 위치를 찾아내도 결국 그곳을 초토화시키고 전선을 밀어붙이는 건 재래식 대포의 압도적인 화력이었습니다. 현대전은 결국 누가 더 오래 버티느냐, 누가 더 많은 물자를 쏟아부을 수 있느냐를 겨루는 극도의 소모전이라는 사실이 증명된 겁니다. 여기서 유럽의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났습니다. 러시아는 구소련 시절부터 쌓아둔 막대한 양의 포탄을 미친 듯이 사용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북한에서 수백만 발을 수입해 갔죠. 반면 우크라이나를 돕겠다고 나선 서방 세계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도와주고 싶어도 창고가 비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독일은 훈련용 포탄마저 부족해 아껴 써야 하는 상황이 왔고, 영국 의회에서는 우리 군대가 가진 탄약으로는 전면전에서 고작 이틀밖에 버틸 수 없다는 충격적인 보고서가 터져 나왔습니다. 3일은커녕 48시간이면 나라 곳간이 빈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차 상황은 더 처참했습니다. 러시아는 개전 초기 수천 대의 전차를 잃었지만 창고에 박혀있던 1960년대 구식 전차까지 꺼내오며 물량 공세를 폈습니다. 반면 유럽은 냉전이 끝난 후 평화에 취해 있었습니다. 소련이 무너졌으니 더 이상 대규모 전쟁은 없을 거라 믿었고 국방비를 줄여 복지에 썼습니다. 탱크 공장은 문을 닫았고 숙련된 기술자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 결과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라는 내로라 하는 강대국들의 전차를 다 긁어모아도 대한민국 한 나라가 보유한 전차 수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한때 전차 군단으로 불리던 독일조차 1년에 생산할 수 있는 전차가 고작 수십 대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무너진 공급망은 하루아침에 복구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전 세계가 놀란 눈으로 바라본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남들이 평화를 외치며 무기를 녹여 쟁기를 만들 때 한국은 오히려 대포를 더 찍어내고 신형 전차를 개발하고 있었으니까요. 도대체 왜 한국만 이토록 지독하게 군비에 집착했을까요? 그 이유는 지도를 펼쳐보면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한반도는 지정학적으로 너무나 가혹한 위치에 있습니다. 남한 면적은 독일의 3분의 1도 안 되지만 이 좁은 땅덩어리 위에는 주력 전차 2,200대가 깔려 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가 약 400km인데 이 전차들을 한 줄로 세우면 경부 고속도로를 왕복하고도 남을 정도입니다. 우리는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100만 명이 넘는 북한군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들 뒤에는 수천 대의 전차와 장사정포가 버티고 있죠. 게다가 수도 서울은 휴전선에서 불과 40km 떨어져 있습니다. 적의 대포가 수도권을 직접 때릴 수 있는 거리에 인구의 절반이 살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군비를 줄인다는 건 스스로 목숨을 내놓는 자살 행위나 다름없었습니다. 유럽은 나토라는 거대한 동맹 우산 아래서 안락함을 즐겼지만 한국은 매일매일이 실전과 같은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이렇게 무기를 쌓아둔 더 근본적인 이유는 70년 전의 뼈아픈 트라우마 때문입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군 전차 242대가 넘어 밀고 내려왔습니다.
38선을
당시 소련제 T-34 전차는 괴물 같았습니다. 그런데 당시 한국군에게는 전차가 단 한 대도 없었습니다. 우리 군인들은 수류탄을 몸에 묶고 전차 밑으로 뛰어들어야 했습니다. 맨몸으로 쇳덩이를 막아야 했던 그 처절한 기억, 전차가 없어서 수도 서울을 3일 만에 빼앗기고 낙동강까지 밀려나야 했던 그 공포가 대한민국 국방의 DNA에 깊이 박혔습니다. 다시는 무기가 없어서 내 가족을, 내 나라를 잃지 않겠다는 그 처절한 다짐이 오늘날의 포방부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한국은 1970년대부터 자주국방을 외치며 국산 무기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처음엔 기술도 돈도 없어서 남의 무기를 뜯어보고 베끼며 밤을 새웠습니다. 수없는 실패 끝에 1980년대 한국형 전차 K1이 탄생했고, 산악지형이 많은 한반도에 딱 맞는 명품 무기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정판이 바로 K2 흑표 전차와 K-전 자주포입니다. 특히 K-전 자주포는 세계 자주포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독일의 PZA 2002 성능은 세계 최고라지만 너무 비싸고 구조가 복잡해서 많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전쟁터에서 고장나면 고치기도 힘들죠. 하지만 한국의 K9은 다릅니다. 성능은 독일제에 버금가는데 가격은 절반 수준이고 무엇보다 구조가 단순하고 튼튼해서 웬만한 고장은 망치로 두들겨서라도 고쳤을 수 있습니다. 거친 전쟁터에서 군인들이 진짜 원하는 무기가 무엇인지 한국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겁니다. 한국 무기가 전 세계에서 날개 돋친 듯 팔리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단순히 가성비가 좋아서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미친 듯한 납기 준수 능력, 즉 속도 때문입니다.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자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폴란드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당장이라도 러시아 전차가 국경을 넘을까봐 공포에 떨었죠. 무기를 구하려고 독일에 전화를 걸었더니 전차를 받으려면 몇 년을 기다리라고 합니다. 전쟁이 코앞인데 3년, 5년 뒤에 무기를 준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때 폴란드가 한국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렇게 대답했죠. 원하는 만큼 원하는 날짜에 갖다 주겠다. 이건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수십 년 동안 전쟁을 대비해 무기 공장을 한 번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현대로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방산 기업들의 생산 라인은 언제나 풀가동 상태였고, 포신을 깎고 철판을 용접하는 수천 개의 협력업체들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자마자 불과 몇 달 만에 한국산 전차와 자주포가 폴란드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유럽의 어떤 나라도 흉내 낼 수 없는 기적 같은 속도였습니다. 폴란드 대통령이 직접 한국까지 마중 나가서 한국 무기를 환영했을 정도니까요.
이게 바로 평소에 준비된 자만이 보여줄 수 있는 저력입니다. 한국의 국방력은 땅 위에서만 빛나는 게 아닙니다. 바다에서의 성장 스토리는 더 드라마틱합니다. 6.25 전쟁이 터지던 그날 새벽, 바다에서도 절체절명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북한군 600명을 태운 무장 수송선이 부산 앞바다로 은밀하게 접근하고 있었던 겁니다. 만약 이들이 부산에 상륙했다면 한국군은 뒤를 찔려 도망갈 곳도 없이 무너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이들을 막아선 건 대한민국 해군의 유일한 전투함 백두산함이었습니다. 이 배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십니까? 해군 참모총장부터 말단 수병까지 월급을 털고 장교 부인들이 삭바느질을 해서 모은 돈으로 미국 폐차장 같은 곳에서 사온 낡은 배였습니다. 포탄이 아까워서 사격 훈련도 제대로 못했던 그 배가 나라의 운명을 걸고 북한군을 수장시켰습니다. 그 눈물겨운 백두산함에서 시작한 한국 해군은 이제 세계 최고 수준의 이지스함을 직접 건조하는 대양 해군으로 성장했습니다. 1900대 작은 고속정을 만들면서 무게중심을 못 맞춰 배 안에 시멘트를 부어 균형을 잡던 나라가 이제는 8, 200톤급 정조대왕함을 띄우며 주변 강대국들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유럽의 조선소들이 군함 만드는 기술을 잃어버리고 쇠퇴할 때 한국은 거제와 울산의 도크에서 밤낮 없이 용접 불꽃을 튀기며 기술을 쌓아 올린 결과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비교해봐야 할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대만입니다. 1990년대 초반 대만과 한국은 비슷한 시기에 신형 군함 도입을 추진했습니다. 당시 대만은 한국이 만든 울산급 호위함을 살 기회가 있었습니다. 투박하지만 한국이 직접 설계하고 만든 실전적인 배였고 한국은 기술 이전까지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대만은 한국의 제안을 거절하고 겉모습이 화려한 프랑스의 라파에트급 호위함을 선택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대재앙이었습니다. 중국의 압박을 받은 프랑스가 배 껍데기만 팔고 핵심 무기는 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대만은 텅 빈 깡통 배를 비싼 돈 주고 사와야 했고 그 과정에서 천문학적인 비리 사건이 터지며 해군 장교가 의문의 죽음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더 뼈아픈 건 기술 종속이었습니다. 남의 나라 무기를 완제품으로 사오다 보니 대만은 스스로 군함을 만드는 기술을 축적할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30년이 지난 지금 한국은 이지스함을 찍어내고 잠수함을 수출하는데 대만은 이제야 겨우 잠수함 흉내를 내내는 시제품을 만들며 물이 새서 쩔쩔매고 있습니다. 스스로 만들 줄 모르면 결정적인 순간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냉혹한 교훈을 대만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땅과 바다, 그리고 이제는 KF-21 전투기를 통해 하늘까지 대한민국은 육해공 모든 영역에서 스스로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세계 몇 안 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포방부라고 놀림받던 그 편집증적인 집착이 난세가 되자 국가를 지키는 가장 든든한 방패이자 최고의 수출 상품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우리 국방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 하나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핵추진 잠수함입니다. 지금 한국이 운용하는 잠수함은 디젤 엔진으로 움직입니다. 조용하고 성능도 좋지만 결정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배터리를 충전하려면 며칠에 한 번씩 수면 가까이 올라와 스노클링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때 적에게 들킬 위험이 큽니다. 반면 주변 강대국들인 미국, 중국, 러시아, 그리고 심지어 북한까지 개발하겠다고 나선 핵추진 잠수함은 다릅니다. 원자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연료 걱정 없이 몇 달이고 물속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적의 심장부 근처 깊은 바닷속에 숨어서 언제든 미사일을 날릴 수 있는 보이지 않는 공포, 그것이 바로 핵추진 잠수함입니다. 한반도 주변 바다는 이미 강대국들의 핵추진 잠수함 각축장이 되었습니다. 우리만 재래식 잠수함으로 이들을 상대하는 건 마치 자전거를 타고 스포츠카를 쫓아가는 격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충분합니다. 우리는 세계적인 원전 기술 강국이고 소형 원자로를 만들 능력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문제는 외교와 정치입니다. 미국의 동의를 얻어야 하고 주변국의 견제를 뚫어야 합니다. 하지만 70년 전 빈손으로 시작해 세계적인 군사 강국을 일궈낸 우리의 저력을 생각하면 이 또한 넘지 못할 산은 아닐 것입니다. 전쟁이 나면 3일도 못 버틴다는 나라들이 수두룩한 세상에서 대한민국은 스스로를 지킬 힘을 가진 몇 안 되는 나라입니다. 이것은 우연이나 행운이 아닙니다. 지난 70년간 남들이 평화에 취해 잠들 때 눈을 부릅뜨고 쇠를 깎고 포탄을 만들며 흘린 피와 땀의 결과입니다. 포방부라는 별명 뒤에는 다시는 힘이 없어 나라를 뺏기지 않겠다는 우리 선조들의 피맺힌 한이 서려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마지막 남은 과제, 핵추진 잠수함까지 우리가 보유해야 할까요?
아니면 외교적 마찰을 우려해 신중해야 할까요? 우리의 국방력이 어디까지 나아가야 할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깊이 있고 재미있는 경제와 역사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